자, 안녕하세요. 이제 마지막 띠 돼지띠에 관해서 1년 후를 보겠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 오랫동안 기다리셨죠? 자, 긴장하면서 우리가 함께 돼지띠 올 한 해가 어떻게 할지 한번 열심히 한번 뽑아봅시다. 네, 이렇게 제가 12벌의 카드를 뽑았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은 올 한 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우리가 해봅시다. 네, 좋아요. 돼지띠 여러분들도 기를 한번 빡빡 넣어봅시다. 자, 좋아요. 자, 돼지띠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올 한 해 돼지띠 여러분들 약간 게으름과 나태함을 동반합니다. 생각은 되게 많으신 분인데 움직임이 이런 게 조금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은 좀 귀찮아, 힘들어, 아유 내일로 미루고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룰 수 있는 기질은 굉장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띠 여러분들은 조금 싫증을 좀 빨리빨리 느끼신 분들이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올 한 해 조금은 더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금전적인 건 어떨까요? 네, 금전적인 것은 올 한 해가 좀 소비가 좀 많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돈이 들어오는 쪽쪽 좀 잘 나갈 수 있으니 좀 금전 관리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올해 금전이 조금 힘들게 힘들게 가면서도 뭔가 내가 소비라든가 이런 부분이 좀 많을 수 있으니 그 돼지띠 여러분들은 좀 금전을 아껴 써주시기 바랍니다. 가족 간의 소통은, 네, 가족 간의 소통은 괜찮습니다만은 상당히 어떻게 보면은 이분들은 서로가 각자의 생각을 굉장히 갖고 살아갈 겁니다. 아마 자유로운 영혼들이고 누구한테 구속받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잔소리하고 이런 것을 상당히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 형제라든가 내 어떤 부모라든가 아니면 내 가족 간의 소통을 할 때는 조금 억압되게 또 내가 구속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이분들은 상당히 자유로운 영혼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구속당한 구속받는 걸 싫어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올 자녀는 어떨까요? 네, 올 자녀는 상당히 공부에 열중할 수도 있습니다. 돼지띠 여러분 자녀분들은 공부에 대해서 굉장히 열중적으로 할 수도 있고요. 이 자녀들은 상당히 자존심도 강하고 고집이 셉니다. 나름대로 자기의 큰 꿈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니까 돼지띠 여러분들은 자녀들한테 조금 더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연애는 어떨까요? 네, 올 한 해 연애는 사실은 이분들은 솔로이신 분들도 혼자서도 상당히 잘 노시는 분들입니다. 원래 누구를 만나고자 하는 욕망이 그렇게 크게 들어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렇게 재미있게 데이트를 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솔로이신 분들도 귀찮아하고 아니면 내가 그냥 혼자서도 잘 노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연애에 대한 관심이 그닥 있는 건 같지는 않습니다. 만나고 계신 분들은 좀 재밌게 데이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직장은 매우 좋습니다. 올 한 해 아마 돼지띠 여러분들은 직장 내에서 인정받고 직장 내에서 아마 승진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올 한 해 직장에 근무하신 분들은 꾸준하게 내 일을 열심히 해주신다면 거기서 아마 보람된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만약에 지금 내 배우자가 있다거나 결혼을 생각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조금 힘들 수는 있습니다. 내 배우자는 지금 굉장히 뭐라 그럴까 외롭고 힘들고 그럴 수 있으니 아마 배우자를 가지신 분들은 내 아내 또는 내 남편에게 좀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결혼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금전적인 면에서는 그렇게 풍족하지 않을 수 있으니 뭔가 원하는 게 있다면 적당히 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네, 어디서 돈을 유인할 수 있을까요? 네, 누군가가 내가 금전적인 거 올 한 해가 힘들니 누군가에게 돈을 요구한다면 돈을 약간은 어디서 구할 수는 있고 누군가가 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가 너무 금전적으로 힘들다 그러면은 부탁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올 한 해 학업적인 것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아마 자기의 큰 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열심히 공부해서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선택해서 가신다면 좋은 꿈을 이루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시험에 합격은 있을까요? 네, 합격의 기운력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올해 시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아마 합격할 수 있으니 열심히 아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친구와의 소통은 매우 좋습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은 아마 친구들, 뭐 학교에서 친구들이라든가 사회적인 친구들이라든가 이런 분들하고 소통은 되게 잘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올 한 해 돼지띠 여러분들은 어떨까요? 제가 조언을 해준다고 하면은 조금 내 속을 드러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돼지띠 여러분들은 너무 내가 침체돼 있고 또 처음 카드에서 내가 싫증을 나고 힘들고 지쳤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돼지띠 여러분들은 올 한 해 조금 직장의 문제에서는 상당히 좋고 친구의 관계도 좋으니 조금은 여러분들이 사람과의 소통, 모든 사람과의 소통을 좀 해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꼭 돼지띠 여러분들 마음에 담아두지 말고 친구 관계가 좋으니 친구한테 털어놓는다고 하면은 상당히 좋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것으로서 돼지띠 여러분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